매일예배 5월 6일 금보다도 더 좋은 주의 말씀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약속을 지키며 살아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해하며 성경 읽기 신명기 23장 21절에서 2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 서원하거든 갚기를 더디하지 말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반드시 그것을 네게 요구하시리니 더디면 그것이 네게 죄가 될 것이라. 네가 서원하지 아니하였으면 무죄하리라. 그러나 네 입으로 말한 것은 그대로 실행하도록 유의하라. 무릇 자원한 예물은 네 하나님 여호와께 네가 서원하여 입으로 언약한 대로 행할지니라. 모세는 하나님께 서원한 것과 서원하지 않은 것에 대하여 말합니다. 서원하지 않은 것은 죄가 아니지만 서원한 것은 지키라고 말합니다. 모세는 하나님께 서원한 것은 미루지 말고 서원을 갚으라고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입으로 서원한 그것을 반드시 요구하신다고 말합니다. 모세는 하나님께서 무엇을 말씀하시면 이루시는 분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백성들도 신뢰가 가는 말을 하고 약속을 지키라고 합니다. 모세는 하나님께 입으로 약속한 것이 있었다면 실행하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겠다고 서원한 것은 그대로 행하라고 말합니다. 삼위일체 하나님 찾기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하신 약속을 성취하시는 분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구원 약속을 다 이루신 분입니다. 성령님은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게 하신 분입니다. 사랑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성품으로서 인정해 주시고 기대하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서원한 것을 미루지 않고 반드시 지키게 하옵소서. 자원한 것들이 있다면 생각나게 하시고 꼭 지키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적용합니다. 하나님께 한 서원을 지키면서 살겠습니다. 말에 신중하고 약속을 지키며 살겠습니다.